안녕하세요. 저는 색깔이 가루쿡이에요.
아, 저는 카메라맨이고요. 카메라 여잔가?
이번에는 이걸로 이게 접시고요.
오늘은 돈가스 만들 거고요. 두 번째 찍는 날이니 서툴고요.
네.
준비물 소개하겠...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밀가루 필요하고요. 네, 이런 갈색 물감도 필요해요. 그리고 또 물도 필요하고요.
이거는 제가 소개할게요. 이거는 저가 야채 모형 낼 때 이 퍼니폼이 필요해요. 퍼니폼. 없으신 분들은 어 그냥 점토로.
그 다음에 그릇 같은 거나 이렇게 티스푼 같은 걸 준비해주고요. 마지막으로 클레이로 점 이렇게 접시, 그릇을 만들어주세요.
그릇. 이거는 어, 색깔 가루쿡님이 만드신 그릇인데요. 저희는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돈가스.
우선은
아, 지연아, 나랑 자리 바꾸자. 색깔이 가루쿡 자리 바꾸고. 네, 언니가 이제 만들. 자, 제가 양만 조절해 줄게요.
이 정도로 됐습니다. 이제는 물을 섞어 볼게요. 물은 최대한 적당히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감을 주세요.
아, 이때 잠깐 추가 준비물은 요런, 저희는 포스터 물감이라서
이쑤, 이쑤시개를 해주는 게 더 좋아.
네, 이건 이쑤시개를 길게 한 거고요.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조금 정도 묻혀주시고요.
아직 부족하지? 그지?
네, 많이 조금 부족해서요.
카메라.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제가 섞어볼게요. 이렇게 아까 제 준비물했던 티스푼이 필요하고요.
어떡해요? 많이 빠져나왔어, 밀가루가.
근데
지금 부족한 것 같죠?
네, 지금 물이 부족해요. 물을 조금 더 주고
어떻게 너무 많이 넣었죠? 저희는 좀 많이 해서 좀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덜어낼 곳이, 아, 여기 있다. 네, 저희는 양도 적고 해가지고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죄송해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해주는 게 좋거든요. 티스푼 같은 거는 딱 두 개면 더 좋아요.
물, 밀가루 계량하는 거.
네, 밀가루, 밀가루도 아까 제 준비물에서 얘기했고요.
네, 이제 제가 마무리로 도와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뻑뻑할 땐 밀가루를 더 넣어주셔야 돼요. 아이고, 자, 손에. 이제 지연, 아, 색깔이 가루쿡이 섞어보겠습니다. 제가 카메라맨이 다시 돼야겠네요. 거치대거든요. 이게, 이게 거치대인데 나중에 필요할 때 쓸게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하지만 밀가루가 너무 많으면 진득진득 가거든요. 그래서 좀,
그 다음 튀김가루처럼 여기다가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셨죠?
그럼 이제
이제는 튀김가루처럼 이렇게 손가락에 떼서 살짝 돌리고 이렇게 튀김가루처럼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거는 왜 하냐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찔뻑찔뻑하니까 하는 거고요.
그래서 밀가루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벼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밀가루를 조금 더 뿌려주세요.
좀만 더 뿌리는 모습은 제가 확실히 손만 잠시만요. 여기 지금 약간 하얀색인 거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비벼주세요.
그럼 색깔이 다시 돌아오고요. 손 더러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진 거 있잖아요. 떨어진 거 그냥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제 카메라를 설치해서
하겠습니다.
가루쿡 색깔이를 도와드릴게요. 이게 색깔이가 미니딸기님이랑 같이 찍으실지도 몰라요. 가연이 이름이 미니딸기야. 이게 너무 그거 하죠? 이거는 딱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더 낫나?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어, 가루쿡 색깔이가 어, 한 번도 안 해본 방법이라서 얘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시잖아요. 어, 어, 돈가스가 꼭 동그랗게 생기, 어, 꼭 길,
길쭉하고 동그랗게 생긴 건 아니고요. 모양은 마음대로 해주세요.
어떻게 할래요? 색깔이 가루쿡?
그냥 평범하게 하자.
그럼 그냥 이렇게 이게 거치대가 없어서 얘를 이런 데 대고서는 꼭 눌러주세요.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리고 밖에 들리시는 소리는 색깔이 가루쿡님이 저희 집에 놀러 오셨거든요.
그리고 또 레인보우 언니님이 잘 만드신 거는 예전에 미니어처를 약간 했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이제 거치대를 또 잠깐 바꿀게요. 이, 이 거치대는 되게 안 좋아요. 거치대를 하나 사서 색깔이 가루쿡님한테 하나 드릴 생각이에요. 다이소에 팔아서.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소스 같은 걸 만들 거예요.
그 전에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그쵸? 네, 목공풀이 필요하죠? 준비물이 나가실게요. 목공풀은 이런 것도 파니까 여기에다 조금만 묻혀주세요.
이렇게.
네, 요 정도 묻혀줬으면 이렇게 조금 들어 올리고
아, 잠시만요. 색깔이 가루쿡님 잠시만요.
이렇게 놓으세요.
잠시만요.
그리고 또
아, 거치대가 잘 안 맞나봐요, 얘가. 저는 딱 좋은데 얘가 왜 이럴까. 이렇게 넘어져요. 됐다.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데에다가 저는 한가운데에 놓겠어요.
원하시는 데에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제 야채를 만들어 볼게요. 어, 너무 눌렀어.
네, 그런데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왔어요. 그럴 때 대처법은 레인보우 언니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저희가 실수를 좀 많이 하죠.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럴 때는요, 여기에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